여기 동물원이에요, 여러분. 루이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또 관찰 중이야?
어?
또 관찰 중이야?
응.
와, 멧돼지다!
<laughs> 여기 동물원이에요.
멧돼지다! 에이, 귀여워. <laughs> 커튼 잘 달아줬네.
그치? 아주 센스 있지?
응. 엄마가 한 건 했어. 루이야, 행복해.
나가고 싶겠지?
<clears throat> 참아, 인간.
아, 저 엉덩이, 넓적한 엉덩이. 나가고 싶어서 엉덩이를 뒤적댔어.
푸짐한 엉덩이지, 솔직히.
여기 동물원이에요, 여러분. 루이 동물 멧돼지 한 마리 봐주세요.
멧돼지.
멧돼지! 루이! 루이야? 밖에 뭐 있어? 뭐 있어? <laughs> 루이 베란다 밖으로 나가겠어요. 그러나 루이 씨? 루이 씨? 야, 너 아침에 산책 1시간 갔다 왔잖아. 루이야! 야!
무슨 저렇게 처량한 뒤태를 탐내냐?
그러니까, 아. <laughs> 밖에 개 지나가나요? 개소리 나네, 개소리.
동군에 휴무 없는데?
아니, 월요일 날인가 쉬던데.
아니야, 5월 달에는 목요일 날 쉬시네.
응. 아, 그래?
응.
밖으로 튕겨서 나가겠어, 루이. 루이야?
시간이 너무 좋아서. 낮엔
데이트 가겠지. 널 만나주긴.
아니야, 오늘 김성은 만난댔어.
어?
김성은. 아, 근데 얘 자나 봐. 얘 잠이 진짜 박서연급이야.
야, 루이 하루 종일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
좋은데?
와, 불쌍하다, 우리 루이. 루이야! 루이? 루이, 루이. 동구? 동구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동구는 오늘 여기 안 지나갈걸? 너 때문에.
왜?
동구 누나 지나갈 때마다 아주
지랄 발광.
울고불고 난리래. <laughs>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나 여기 있어.
누나 사랑해. 그러면서.
동구 누나도 좋아해?
아니, 동굴에 참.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누나, 나 여기 있어.
이 새끼 입양 보내야 돼, 진짜.
그니까.
곰돌이는 누나를 너무 좋아해.
어쩜 그렇게 꿀 떨어지는지. 기이해. 너무 그래서 기이한 것 같아.
이안 현상.
루이야. 루이야. 곰돌이 누나 언제 가려나? 곰돌이. 곰돌이 누나. 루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날 새겠어요.
루이 좀 봐주세요.
사람 한 명 지나갔다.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엄마 그만 찍어.
야, 이 카메라 좀 저 앞으로 좀 가져가봐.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
루이야, 그렇게 좋아? 어, 밖에 그렇게 좋아, 루이? 어, 밖에 그만 봐. 저기요. 선생님, 그만 봐, 밖에. 응? 밖에 누가 지나가, 루이? 응? 밖에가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밖에가?
곰돌이?
아이, 그만해, 그만해.
예삐 지나간다. 예삐 언니!
<laughs> 그만해, 왜 조롱해.